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자물리 실험 시간에 쓰이는 기본적인 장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장비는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파워 서플라이가 되겠습니다. 전기 있어야겠죠? 여기 장비 사용하려면은. 그래서 이제 전자물리 할 때 회로에서 0과 1 신호를 만들어주는, 그리고 회로를 작동시키는 파워 서플라이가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채널을 가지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가 되겠는데요. 왼쪽과 오른쪽에 보면은 0V에서 30V까지 전압을 바꿀 수가 있는 가변 전압을 가지고 있는 파워가 있겠고요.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5V 고정 전압이 발생을 하고 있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실험 시간에는 기본적으로는 가운데 5V 전압을 이용해 가지고 0과 1을 신호를 만들어 가지고 회로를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때는 간단한데요. 먼저 이 케이블 연결해 가지고 회로에 연결을 하게 되는데요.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케이블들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바나나 악어 클립 케이블이라고 하는데요. 한쪽은 이런 바나나 잭, 반대쪽은 악어 클립 밑에 있어서 먼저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검정색 쪽에다 검정색, 빨간색 쪽에다 빨간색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이제 breadboard에다가 연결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사용할 때는 전원을 작동해서 켜보시면은, 먼저 켜기 전에 이 다이얼이 다 왼쪽으로 돌아가 있는 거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전원을 켜기 전에 이런 다이얼 같은 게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가 있어서 어느 정도 전압이 걸려 있는 상태다 라고 할 경우에 간혹 가다가 전원을 켜는 순간 회로상에서 과전류가 흘러가지고 순간 전류가 흘렀을 때 쇼트가 날 수가 있어요. 장비가 고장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원을 켜기 전에는 항상 다이얼 전압이 0V로 맞춰져 있는 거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변 전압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다이얼을 돌릴 때 이것도 너무 확 돌리면은 전류가 갑자기 많이 한꺼번에 많이 흐르면은 역기전력 발생해 가지고 고장 날 수가 있으니까 전압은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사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전원을 끌 때도 역시 모두 0V 맞춰 놓은 상태에서 전류가 흐르다가 갑자기 사라지면은 역시 또 안에서 쇼트가 나서 고장이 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거나 끌 때는 항상 0V, 0V 맞춰져 있는 상태로 보고 확인을 하고 전원을 껐다 켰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파워 서플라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 소개해 줄 장비는 디지털 멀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전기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전압 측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항의 크기, 그리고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양을 측정을 할 수 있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가지 다이얼이 있는데 전압을 측정할 때, 그리고 저항을 측정할 때, 그리고 전류를 측정할 때, 그리고 여러가지 모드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전자회로에서 신호 5V인지 0V인지 확인을 할 거기 때문에 전압 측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전압으로 모드를 미리 눌러서 바꿔 놓으셔야 되겠고요. 멀티미터에서 사용하는 케이블들이 있는데요. 역시 두 개 케이블 이렇게 생겼어요. 양쪽 끝을 보면은 끝에 바늘 팁, probe 쪽이 있고요. 역시 반대쪽에도 이거 정확히 명칭은 잘 모르겠네요. 바나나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런 케이블을 꽂아 주셔야 돼요. 어떻게 꼽냐? 검정색이랑 빨간색이 있는데 검정색 쪽에는 이 컴, 이쪽 공통 접지 단자에다가 하나를 꽂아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압 측정하냐, 전류 측정하냐, 저항 측정하냐에 따라 다른데 전압이라든가 저항을 측정할 때는 요 왼쪽에 있는 단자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전류를 측정할 때는 이 오른쪽에 밀리암페어라고 적혀 있는 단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큰 전류를 측정해야 된다 라고 할 경우에는 이거 오른쪽 끝에 있는 단자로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먼저 전압 간단하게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전압 찍을 거니까 왼쪽에다가, 그리고 제가 찍을 전압은 아까 방금 앞에서 소개드린 5V 전압을 찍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역시 그리고 전압을 연결을 한 다음에 위에 보면은 여러 가지 숫자가 있어요. 그 중에서 V, voltage 쪽으로 선을 따라서 올라가 보면은 200mV, 2V, 20V, 200V, 그 다음에 1000V라고 돼 있는데 직류 전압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적혀 있는 숫자는 측정할 수 있는 최대값이에요. 최대 수치를 나타내고 있게 되겠는데요. 5V를 측정할 거다라고 할 경우에는 만약에 5V보다 작은 숫자로 이쪽 값이 설정이 돼 있으면은 측정이 되질 않겠죠. 그렇다고 너무 큰 숫자 200V라든가 1000V로 돼 있을 경우에는 5V가 측정되긴 해요. 하지만 소수 이하짜리 더 정확한 유효 숫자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좀 부족한 정확도가 떨어지는 값이 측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값보다 크면서도 가장 많은 유효 숫자를 확보할 수 있는 값을 정해서 모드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5V를 할 거니까 몇으로 해야 될까요? 200은 너무 크게 되겠죠? 그래서 20V 밑에 있는 다이얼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기본적인 모두 설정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비 사용하려면은 이제 파워 전원 한번 넣어 볼게요. 전원을 넣어 보시면은 지금 여기 좀 7 세그먼트가 제대로 살짝 이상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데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현재는 아무것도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가지고서는 거의 전압이 0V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앞에서 이제 멀티미터를 어떻게 연결을 해놨냐, 5V, 5V, 아까 5V에다 연결을 해놨죠. 그 상태에서 이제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5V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접지, 검정색끼리 연결을 해보고요. 그다음 빨간색 쪽을 연결을 해보면은 이렇게 두 개의 단자를 연결을 해보면 어떻게 되죠? 5V 전압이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로에서 1의 신호를 만들 때는 이 5V 신호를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5V가 되겠죠. 그럼 만약에 둘 다 다이얼이 다 이쪽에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0V가 나오게 되겠죠. 0의 신호를 만들 때는 이쪽 접지 단자 쪽, 검정색 쪽을 이용을 해가지고 0의 신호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정색 이 접지 쪽은 0V 쪽에는 신호가 0이 되겠고요. 5V 쪽 신호는 5V가 나와서 1의 신호를 만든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 기본적인 장비들을 이용해 가지고 전자물리 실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